안녕하세요, 전쓰트입니다. 오늘은 요즘에 정말 핫한 운영법이죠. Rush eight 운영법을 보여드릴 건데, 그냥 뭐 한마디로 팔 렙을 빨리 찍어가지고 비싼 유닛들을 선점하는 운영법이에요. 일단 갑옷을 좀 먹어주는 게 정말 좋은 게 뭐냐면, Rush eight으로 가게 되면 아주 높은 확률로 사파수꾼으로 풀리기 쉬운데 이게 완전 노딜 조합이 될 수도 있어서 가시갑옷 하나 정도는 만들어주는 게 좋아요. 아, 이거 요렇게 팔아가지고 이자 봐야겠다. 자이라의 성 붙었고, 이거는 숲두루가 더 셀 것 같거든요. 요런 식으로 가고, 파수꾼은 써먹기 좋으니까 냅두고, 이기면 이렇게 오른쪽 정리할 수도 있거든요. 아, 그냥 일단 좀 봐야겠다. 이성이 좀 붙을 수도 있으니까. 아, 이거 그냥 이자 볼 걸 그랬나? 워윅 이성 보자마자 그냥 숨이 턱 막히네. 와, 무슨 오렙을 찍었어. 이자 맞춰주고. 아니, 너는 좀 그만 나오세요 제발. 이거는 그냥 숲두루 가야겠다. 자이라 넣어주고, 파수꾼은 웬만하면 좀 들고 가는 게 좋거든요. 특히 나서스 얘가 상당히 좋아요. 모렐 주면. 이자 좀 맞춰주고, 얘 팔면 되겠죠. 이걸 먹는 게 지금 제일 좋거든요. 르블랑 페어도 보면서 합쳐지면 또 모렐이라서 저게. 아, 얘 참. 가갑이나 하나 만들어야겠다. 이거 가갑은 그냥 하나 만들어주면 손해볼 건 없어요, 지금 메타에서. 이자 챙겨주고. 어우, 나서스 이성 좋고. 자이라 대신 넣을까? 아니 근데 워윅 페어 또 나왔어. 미치겠네 진짜. <laughs> 아니 아저씨 안 산다니까요? 일단 가갑 만들어주고, 지금 렙업하고 자이랄러도 되는데 자이랄러는 이 브라움을 넣죠. 이자 챙겨주고. 와, 진짜 무슨 저주받은 장비야 뭐야. 무슨 워윅 페어 한번 장착했더니 상점에서 그냥 빠지질 않네. 이렇게 틈날 때마다 레벨도 좀 봐주고 템포를 좀 확인하는 게 좋습니다. 어디서 막 이 다시 오에 오 렙 찍고 삼 다시에 육 렙 찍고 이런 거 진짜 쓸모없어요. 얘는 숲살자로 가겠구만. 다 느리게 가는데 나 혼자 빨리 가면 광탈하는 거고, 다 빨리 가는데 나 혼자 느리게 가도 광탈하는 거예요. 막 챌린저 템포가 빠르다고 그게 꼭 좋은 게 아니고 그냥 거기는 유행에 민감한 동네라서 다 똑같이 가는 거지, 옛날에 용기사 시절 생각해보시면 편하거든요. 어디에 또 템포 느리게 가는 게 괜찮다고 말 나오기 시작하면 오히려 챌린저가 템포 제일 느리게 갈걸요? 템포는 그냥 정답이란 게 없어요. 딱 세게 맞는다 싶으면 reroll 굴리는 거고, 아니다 싶으면 째는 거고, 그냥 딱 늑대의 피 오십 정도로 도착한다는 마인드로 하면 되는 것 같아요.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템포 무새가 요새 워낙에 많아가지고 그냥 딱 내 피를 보고 하는 게 좋거든요. 일단 뭐 파수꾼 받아주고, 소라카 페어 좋고 그냥 지금 가갑을 옮겨줄게요. 가갑은 파수꾼한테 있어야 되거든요. 브라움이 제일 좋긴 한데 노틸러스를 쓸 거라서 아지르 사주고 이바다 받아주면 되겠죠. 보시면 지금 삼 다시 육 렙인데 reroll 없이 주는 대로만 쓰면서 이자 플레이를 해도 보통 육, 칠 렙부터는 소위 말하는 정석 템포가 되거든요. 그럼 당연히 부유하기 때문에 뒷심에서 유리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. 피만 좀 늑대까지 오십 정도 선이 유지가 됐으면요. 근데 유닛이 잘 안 붙어서 피 관리가 안 된다 그러면 이제 reroll을 좀 굴려야겠죠. 얘는 아까 그 처음 시작하자마자 오 렙 박은 애죠. 아직도 오 렙인데 전 육 렙이고 훨씬 부유하죠 지금. 레벨도 이제는 뭐 제가 오히려 더 높아졌기 때문에 집니다. <laughs> 이겨야 되는데? 아 이제 칠 렙부터는 격차가 더 벌어질 거예요. 진짜로요. 일단 소라카 이성이 붙었는데 이게 이제 Rush 에잇을 할 거면 어차피 최종 조합은 그냥 고코로 떡칠할 거라서 이제 거기까지 도달하게 해주는 용병을 쓰는 게 중요하거든요. 조금만 굴려야겠다. 아 이러면 딱 괜찮고. 아무튼 이게 보통 숲두루나 파수꾼들 그리고 삼 코스트 용병을 쓰는데 삼 코스트 용병 같은 경우는 얘랑 아지르, 키아나가 괜찮아요. 얘네는 그냥 이성 붙여준 밥값은 하니까 모아서 용병으로 쓰세요. 자, 여기선 지팡이를 먹어야죠. 요거를 먹어야 되는데 네, 솔직히 저건 너무 먹음직스러웠고 볼베는 이 코라서 충분히 가능성이 없습니다. 이래서 제가 이자 플레이 선호하는 게 원래는 좀 적당히 맞아서 피가 좀 낮거든요. 장갑이나 먹어야겠다. 이게 결국에 일 등을 하려면 유닛도 잘 붙고 템도 잘 떠야 되는 거라서 잠깐 이렇게 쓰죠. 뭐 살 것도 없네요. 사검함덱인데 이게 또 은근히 잡기가 쉬워요. 가갑이랑 씨씨기만 조금 챙겨주면 자, 이제 칠 렙을 찍을 수가 있죠. 오히려 지금 소위 말하는 정석 타이밍보다 빠르죠. 이게 빠르게 팔 렙을 하려면 최대한 이자 플레이를 할 수 있는 만큼 해야 돼요. 자, 일단 모렐 하나 끝났고 지금 뭐 굉장히 이상적으로 잘 풀렸다 보시면 됩니다. 최소 이십 원을 남기는 게 목표인데 저는 뭐 지금 당장 찍어도 이십 원은 남죠. 근데 사 다시 삼에 찍을게요. 여기가 이제 Rush 에잇의 정석 타이밍이라 모렐 넣어주고, 아 여기는 value가 너무 낮아요. 육지옥불은 좋은데 지금 뭐 거의 다 일성이라서 일단 르블랑 하나 붙었고, 어차피 팔 거긴 한데 뭐 이 원 정도는 뭐 지금 뭐 이 정도 flex 할 재력은 되죠. 얘는 좀 세질 가능성이 있겠다. 근데 뭐 아직은 제가 이성이 많아가지고. 그렇지, 브랜드 끊기면 뭐 끝이죠 얘는. 일단 몇 명이 팔 렙인지 좀 볼게요. 딱 한 명 팔 렙이거든요. 이제 사 코랑 오 코 좀 찾아볼게요.
보통 이 정도 굴리면 돈이 끝나실 거예요. 이게 지금 한 팔 렙 찍고 이십 원 남았을 때 이 정도 굴리면 끝이거든요. 이게 지금 제가 일성이 많아 보여서 약해 보이는데 사코오코 일성이라서 생각보다 value가 높거든요. 그래서 막상 한번 굴려보시면 약해 보이는데 희한하게 이게 또 이기더라고요. <laughs> 이게 지면 안 되는데. 그냥 서풍이나 하나 만들게요. 이자 맞춰주고. 자, 하지만 저는 육십 원이 더 있다는 거. 여기서 중요한 게 있는데 빌드업을 만약에 숲도로 했으면 요런 식으로 그냥 깔끔하게 싹 다 팔아버리는 게 좋아요. 괜히 막 자리 먹고 있으면 머리가 더 안 굴러갑니다. 일단 빛 넣어주고 사파수꾼이랑 돼지가 더 낫나? 일단 모렐은 말파이트 주고, 이게 지금 일성밖에 없어서 조합이 굉장히 약해 보이는데 사코랑 오코로 이뤄진 일성 조합이라서 알고 보면 상당히 셉니다. 약간 또 태태전 느낌이 나는데, 이래서 이제 가갑이랑 신지드한테 모렐이랑 그런 걸로 좀 딜을 넣어줘야 돼요. 안 죽는데 죽이지도 못하거든요. 보시면 모렐이랑 가갑이 딜 다 넣었죠. 일단 잔나 이성 띄워주고,
내 얼굴이 비치니까.
아, 남이 좋고 얘는 뭐 시너지를 떠나서 괜찮아지고 그냥, 아, 이러면 그만 굴려도 되겠다. 이제 이게 막 팔 렙에서 승부를 보는 줄 아신 분들이 계신데 팔 렙에서 그냥 일성으로 몇 마리 찾으면 그만이고요. 사코짜리 이성을 붙여서 어느 정도 덱 파워가 나온다 이러면 이제 결국엔 구 렙을 봐야 돼요. value 차이가 상당하죠. 그냥 이 운영법이 좋은 게 일단 오 코가 좀 나오기만 해도 순방은 되거든요. 근데 사 코도 좀 튼튼한 게 붙었다 이러면 구 렙각을 봐가지고 찾아놨던 오 코 유닛들을 이성으로 붙이면 그냥 우승을 하는 거예요. 근데 확실히 일성으로만 우승을 하는 건 좀 무리가 있어요. 그래서 이제 구 렙까지 가기 위해서 오 코 몇 마리랑 사 코 이성을 붙이고 가는 거예요. 저처럼 이렇게 붙을 게 다 붙은 상황에서는 애초에 오 코는 구 렙에서 찾아야 되거든요. 팔 렙이 지금 몇 명이나 있지? 딱 세 명 있네요. <laughs> 뭐지 이건? <laughs> 칠 렙에 제드 이성은 좀, 근데 얘는 딴 게 너무 안 붙었다. 일단은 뭐 도장 한 개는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얘가 제일 낫겠네요. 말파이트님이 템이 있어가지고. 수호천사가 또 타릭이랑 굉장히 잘 맞는 게 보호막이 안 끊기거든요. 그걸 누구 주지? 이것도 그냥 줘야겠다. 그냥 약간 스탯용으로. 그냥 뭐 나미에 말파이트에 노틸러스에 얘네가 전부 다 씨씨기라서 이게 고벨류 조합의 포인트가 씨씨기거든요. 그래가지고 뭐 사실 딜러도 없는데 그냥 가갑 모렐로 다 잡히고 있죠. 사실 이게 좀 신지드가 있어야 이제 모렐로 혼자 딜 다 하고 다닌 건데, 아, 애쉬 또 나왔네. <laughs> 일부러 안 사는데. 그냥 한번 사볼까? 어차피 삼신비라서. 아, value가 너무 모자르다. 후반에 가면 결국엔 그냥 value 싸움이라서.
<laughs> 확실히 좀 타일이 많이 깔리긴 해. 숲살자 덱인데 이게 또 삼성이 너프를 먹어가지고 <laughs> 소라카도 이게 은근히 꿀스킬이야. 다이애나만 좀 어떻게 하면 될 것 같은데. <laughs> 모렐 개좋고, 아니 말파이트 <laughs> 밀어버리고. 뭐 쉽게 잡네 이것도. 어 이거 빗제드 진짜 좋은데. 아 그냥 총검이나 먹어야겠다. 먹을 게 없네. 딱 여기까지만 하고. 얘도 뭐 약간 고밸류로 때려박은 느낌이 좀 나죠. 아 맞다, 얘 나보다 팔렙 빨리 찍은 애다. 그냥 뭐 이기는 분위기네요. 일단 제가 타릭이 거의 뭐 쌩쌩하게 살아있어가지고. 근데 타릭밖에 없는데? 근데 뭐 제드가 알아서 자살하겠지 뭐. 가갑인데. 와, 제드가 세긴 하네. 이거 되나? <laughs> 제드 개역겹네 진짜. 아! 와, 무승부가 뜬다고? 무승부 진짜 뜨기 어려운 건데 지금은. 암살은 방금 만났으니까 나미로 늘게요. 잔나 빼고. 어, 얘도 조합은 상당히 좋네. 아, 뒤집개템이 두 개구나. 어우, 말파이트 좋았고. <laughs> 뒷라인을 다 싹쓸이 해가지고. 타릭도 은근히 또 스킬도 잘 굴리고. <laughs> 나미 스킬이 진짜 개사기 같아요. 씨씨기 성능이 그냥 너무 좋아가지고 뭐 이긴 것 같죠. 근데 이게 확실히 신지드가 없으니까 딜이 좀 안 나오긴 하네. 들어가시고요. 아, 좋았다. 이러면 다 나왔네. <laughs> 가갑 개꿀이고. 아, 딱 요술사 하나 남아서 그렇게 막 재미를 보진 못하겠다. 구렙 찍을게요. 에이, 그냥 붙여주자. 아, 신지드 이성 붙었네요. 이러면 그냥 모렐 배 갈라야겠다. 이성말 파고 뭐고 이거는 팔아야지. 그만큼 이게 신지드 모렐이 좋기 때문에. 가갑은 얘 주고. 아, 아무무도 있었구나. 아니, 아무무가 왜 이렇게 안 보이지? 맨날 말파이트 넣고 나서 창고 정리하다 기억나네. 얘도 뭐 약한 건 아닌데 상대를 잘못 만났죠. 데캐 보인데 별로 안 아프네 브랜드. <laughs> 신시기가 몇 개야 도대체. 아, 끝난 것 같다. 들어가시고요. 자, 오늘은 그냥 고밸류로 때려넣는 Rush eight 운영법을 보여드렸는데요. Rush eight은 과정에 딱히 정답이 없는 만큼 제가 고정 댓글로 좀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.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영상은 편집 작업이 끝나는 대로 보통 낮 열두 시 언저리에 고정적으로 업로드 됩니다.